문희상 의원입니다. 나도 죽겠는데 <laughs> 장관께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예, 버틸만 합니까?
네.
예. 코리아 패싱에 관련해서 장관께서는 확고부동한 확신이 서 계신 것 같아요. 맞죠?
그렇습니다.
있지도 않고 있을 수도 없다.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실체 없는 주장일 뿐 우리의 갈 길은 확고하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 동맹관계는 공고하다. 이런 확신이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그를 위해서 애쓰고 계시죠?
네.
예. 그런데요, 제 경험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참여정부에 좀 참여를 했었는데 임기 내내 야권하고 그 보수 언론이라는 곳에서 주장했던 게 한미동맹 균열 프레임이에요. 첫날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날까지 당한 거예요. 한미동맹이 잘 안 되고 있고 반미주의자들이 집권을 하고 그들이 집권했기 때문에 미국이 다 싫어하고 있고 조야에서 다 반대한다 이런 프레임에 걸려가니까 한미 FTA 지금 거론되는 그것이 가장 앞장서서 주동적으로 진행했던 정부고 잘 아시는 대로 이락 파병을 결정한 정부예요. 그런데 내내 이 한미동맹 균열 한미 이거 프레임을 딱 짜가지고 그걸 계속 주장하는 통에 견뎌낼 재간이 없더라고요. 난 이 변형이 코리아 프로세싱 지금 말하는 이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갖다가 미국하고 균열하는 거, 이간질하는 거에다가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것 같이 생각될 수밖에 없는 그런 터무니없는 주장 같은 게 있어요. 미국 대통령과 전화 통화가 왜 했느냐? 미국 대통령이 한국보다 일본과 왜 통화를 먼저 했냐? 미국 국무장관이 북한과 채널을 가동하고 있다고 해서 또 미국 유력 인사가 중국과 직접 딜을 해야 한다고 기고를 했다고 해서 이래가지고 전부 한국은 도외시하고 결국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야 응? 패싱. <laughs> 문재인 후보도 패싱을 잘 헷갈려서 그 당시 그런 얘기를 하더만 예, 패싱이 금방 안 나와요. 패싱 시켰다고 이렇게 하는 논리에 걸리면 뭐 무슨 일도 다 그렇게 설명이 되더라고 또요. 그러니까 확고부동한 지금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한미일 공조가 필요하다는 대전제를 잊지 마시기를. 그거에 걸리면 아무 일도 결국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말씀을 참고삼아 말씀드립니다. 본의원은 곧 북미 간 양자 협상이 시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북미 협상은 이루어질 거다. 이제 그런 경우에 이것도 코리아 패싱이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국익을 도외시한 채 정략에만 빠져서 해방권 노릇을 한다면 무슨 얘기는 안 하겠어요. 나는 다시 북미 직접 협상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 정부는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할 시기가 반드시 온다. 이걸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사자임을 내세워서 남북 미 3자 회담을 고집하든지 아니면 한미 공조 아래서 북미 양자회담에 협조하느냐의 여부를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대통령이 결정해야 될 상황이지만 외교부 장관도 중요한 기로에 설 거예요. 저는 ICBM은 원래 북미가 당사자이니까 미국과 북한이 직접 협상에 나서는 것을 오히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대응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이 배제당했다고 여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한 장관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그 북미 대화에 대해서 그 어떤 저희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그런 한미 동맹에 있어서의 우리의 그런 어떤 중요성, 또 한반도의 당사자로서의 우리의 중요성과 능력, 그리고 국제사회에서의 우리가 받고 있는 그런 평가, 이런 걸 다 조합했을 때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북핵 문제라든가 한반도를 관리를 우리가 한다 하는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코리아 패싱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국내적으로 이렇게 사용할지 모르지만 해외에서 볼 때는 상당히 이상한 표현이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한반도의 주인으로서 직접 당사자로서 모든 현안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하고 있고요. 말씀하셨듯이 북미 간의 그런 어떤 대화가 시작이 된다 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그것을 우려를 한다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적으로 저는 장관 견해에 동의하고요. 북한이 실제로 북핵 협상이 시작되면 원할 거는 미국과의 양자대화이지 한국이 끼는 걸 싫어할 거예요. 북한이 한국의 참여를 반대하는데 굳이 미국이 한국을 참여시키려 한다면 협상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국제정치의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북미 간 협상에 반대한다거나 코리아 패싱이라 그러면서 발목을 잡아서 우리가 얻을 실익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북미 회담을 막을 필요도 발목 잡을 이유도 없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다만 잊어서는 안 될 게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그리고 군사적 긴장 완화 문제 이런 거는 북미 간에 논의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다자회담으로 진행될 것으로 항상 신경 쓰고 유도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도 동의하십니까?
네, 맞습니다.
예. 앞으로 코리아 패싱 우려를 불식시키고 향후 다자회담에 대비한 면밀한 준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에 대한 견해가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네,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저희가 다양한 형태의 옵션, 그게 다자든 삼자든 사자든 다양한 형태의 대화가 앞으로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각종의 그 시나리오에 대비해서 저희가 그 관계부처와 대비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문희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 3자 회담을 고집하든지 아니면 한미 공조 아래서 북미 양자회담에 협조하느냐의 여부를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은 대통령이 결정해야 될 상황이지만 외교부 장관도 중요한 기로에 설 거예요. 저는 ICBM은 원래 북미가 당사자이니까 미국과 북한이 직접 협상에 나서는 것을 오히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대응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이 배제당했다고 여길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거에 대한 장관의 입장은 무엇입니까?
그 북미 대화에 대해서 그 어떤 저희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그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우리의 그런 한미 동맹에 있어서의 우리의 그런 어떤 중요성, 또 한반도의 당사자로서의 우리의 중요성과 능력, 그리고 국제사회에서의 우리가 받고 있는 그런 평가, 이런 걸 다 조합했을 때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북핵 문제라든가 한반도를 관리를 우리가 한
문희상 의원입니다. 나도 죽겠는데 <laughs> 장관께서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예, 버틸만 합니까?
네,
예. 코리아 패싱에 관련해서 장관께서는 확고부동한 확신이 서 계신 것 같아요. 맞죠?
그렇습니다.
있지도 않고 있을 수도 없다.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실체 없는 주장일 뿐 우리의 갈 길은 확고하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 동맹관계는 공고하다. 이런 확신이 있으시죠?
그렇습니다.
그를 위해서 애쓰고 계시죠?
네.
예. 그런데요, 제 경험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참여정부에 좀 참여를 했었는데 임기 내내 야권하고 그 보수 언론이라는 곳에서 주장했던 게 한미동맹 균열 프레임이에요. 첫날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날까지 당한 거예요. 한미동맹이 잘 안 되고 있고 반미주의자들이 집권을 하고 그들이 집권했기 때문에 미국이 다 싫어하고 있고 조야에서 다 반대한다. 이런 프레임에 걸려가니까
하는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코리아 패싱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국내적으로 이렇게 사용할지 모르지만 해외에서 볼 때는 상당히 이상한 표현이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원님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한반도의 주인으로서 직접 당사자로서 모든 현안에 있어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하고 있고요. 말씀하셨듯이 북미 간의 그런 어떤 대화가 시작이 된다 한다 하더라도 저희가 그것을 우려를 한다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전적으로 저는 장관 견해에 동의하고요. 북한이 실제로 북핵 협상이 시작되면 원할 거는 미국과의 양자 대화이지 한국이 끼는 걸 싫어할 거예요. 북한이 한국의 참여를 반대하는데 굳이 미국이 한국을 참여시키려 한다면 협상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을 테니까요. 그러니까 국제정치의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북미 간 협상에 반대한다거나 코리아 패싱이라 그러면서 발목을 잡아서 우리가 얻을 실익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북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더만 예, 패싱이 금방 안 나와요. 패싱 시켰다고 이렇게 하는 논리에 걸리면 뭐 무슨 일도 다 그렇게 설명이 되더라고 또요. 그러니까 확고부동한 지금의 확신이 흔들리지 않도록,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한미동맹이 강화되고 한미일 공조가 필요하다는 대전제를 잊지 마시기를. 그거에 걸리면 아무 일도 결국 이루어지지 않더라는 말씀을 참고삼아 말씀드립니다. 본의원은 곧 북미 간 양자 협상이 시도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원튼 원치 않든 북미 협상은 이루어질 거다. 이제 그런 경우에 이것도 코리아 패싱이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분명히. 국익을 도외시한 채 정략에만 빠져서 해방권 노릇을 한다면 무슨 얘기는 안 하겠어요. 나는 다시 북미 직접 협상이 이루어지게 되면 우리 정부는 태도를 분명히 해야 할 시기가 반드시 온다. 이걸 준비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사자임을 내세워서 남북 미 한미 FTA 지금 거론되는 그것이 가장 앞장서서 주동적으로 진행했던 정부고, 잘 아시는 대로 이락 파병을 결정한 정부예요. 그런데 내내 이 한미 동맹 균열, 한미 이거 프레임을 딱 짜가지고 그걸 계속 주장하는 통에 견뎌낼 재간이 없더라고요. 난 이 변형이 코리아 프로세싱 지금 말하는 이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갖다가 미국하고 균열하는 거, 이간질하는 거에다가 정략적으로 이용하는 것 같이 생각될 수밖에 없는 그런 터무니없는 주장 같은 게 있어요. 미국 대통령과 전화 통화가 왜 했느냐? 미국 대통령이 한국보다 일본과 왜 통화를 먼저 했냐? 미국 국무장관이 북한과 채널을 가동하고 있다고 해서, 또 미국 유력 인사가 중국과 직접 딜을 해야 한다고 기고를 했다고 해서, 이래가지고 전부 한국은 도외시하고 결국 한마디로 얘기해서 뭐야 이게 응? 패싱. <laughs> 문재인 후보도 패싱을 잘 헷갈려서 그 당시 그런 얘기.